nahum 3장 8절에서 11절 말씀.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맺힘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nahum 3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노아몬이 망했으니 어찌 니느웨가 망하지 않겠느냐? 또 노아몬과 니느웨가 망했으니 어찌 너희인들 온전하랴입니다. 자, 8절 말씀을 봅시다. 우선 오늘 말씀은 니느웨에 대해서 경고를 하시면서 이 경고의 말씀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들의 자만심과 그들의 사욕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노아몬이란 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자, 8절을 봅시다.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들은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자, 노아몬이란 곳은 애굽의 나일강이 있으면 나일강 하류의 동쪽에 위치했던 한 고대 도시의 이름입니다. 이 고대 도시는 이집트의 왕권이 형성되기 이전부터 이미 굉장히 강력한 나라의 강력한 도시 국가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고, 나중에 이 애굽의 왕권이 들어선 다음에도 이 굉장히 중요한 도시로서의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근데 그곳이 이렇게 나일강벽에 둘러싸여 있어서 이 방벽이 천의 요새를 만들었고, 이 천의 요새 안에서 굉장히 번영한 도시였고 굉장히 방어적으로 훌륭한 도시였어요. 그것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것이 구스와 애굽, 그 애굽 안에 편입되고 이 안에 많은 나라들과 연합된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어요. 이 도시를 공격할 때는 이 도시만 상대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애굽 전체를 상대해야 될 정도였어요. 그리고 무엇이냐면 붓과 루빔도 그들과 기꺼이 동맹을 맺어서 이곳을 공격하면 사방에서 쌓여서 공격을 받아야 되는 처지에 있을 만큼 이 도시는 가장 안전한 곳이었고 좋은 여건 속에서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노아몬도 어떻게 되었다? 망하였다는 거예요. 10절을 봅시다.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어떻게 됐냐면 그가 포로가 되어서 사로잡혀갔어요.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모퉁이에서 맺힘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 미래를 책임지는 아이들도 더 이상 그곳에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존귀하다고 한 사람들이 어떤 취급을 당했냐면 제비 뽑혀서 나뉘어지는 물건 취급을 당하게 돼요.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방의 사슬에 결박되었도다. 모든 자유를 박탈당하고 모든 것이 사라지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어요. 즉 지금 니느웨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자만심이 있었고 훨씬 좋은 여건에 있었던 노아몬조차도 이렇게 멸망의 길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어찌하여 너희들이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너희들의 영화가 오래 갈 것이라고, 너희들이 죄악 속에서도 여전히 번영을 누릴 거라고 어떻게 자신할 수 있겠냐라고 반문을 하시는 거예요. 11절을 봅시다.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결국 너희들도 숨게 되었고 피난처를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경고의 말씀이죠. 우리가 지금 너무나 생생하게, 그리고 이미 이 심판이 현실이 되어서 이루어졌던 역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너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것은 지금 무엇이냐면 경고의 말씀이에요. 이들이 최고의 고조, 최고의 번영을 누리고 있을 때 이 말씀을 주어진 것임을 우리가 이미 처음 말씀을 상고할 때 들었어요. 결국은 지금 무엇을 주의하고 있어요? 무엇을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나온 말씀 전체를 보면은 이들의 죄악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죄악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이 결과를 알려주면서 무엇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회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동일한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지만 이 구속사 안에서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이신칭의에 대한 믿음이고, 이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죄악이 무엇인지, 죄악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계속 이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죠. 그걸 통해서 회개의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외면하는 거예요. 거절하는 거예요. 니느웨의 모습대로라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모욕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찌 우리인들 온전할 수 있냐는 거예요. 무엇 안에서 우리가 계속 죄를 지면서 이 죄악 세상에 있으면서 죄악을 선호하면서 사는 것이 어찌 온전한 삶이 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자, 본문 묵상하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무엇을 예로 들었습니까? 예, 이들보다 훨씬 강했던 노아몬을 예를 들고 있어요. 훨씬 더 좋은 지리적 위치에 있던 나일 강들 사이에 있었던 것과 그들을 돕고 있는 여러 더 강대한 대국들, 그리고 그 기꺼이 그들과 연합했던 그 세력들, 그래서 이 모든 환경이 니느웨보다 훨씬 좋았던 것이 노아몬이었어요. 노아몬이 가진 내적 외적 강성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도 심판에 놓이게 되었다는 거예요. 멸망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분명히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란 겁니다. 니느웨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자만할 수 있는데 과거의 노아몬을 보면은 자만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3번 역사적 교훈을 통해서 무엇을 예측할 수 있나요? 너희들도 계속 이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거역할 때는 어떻게 된다? 너희들도 이 멸망의 길에, 심판의 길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럴 때는 너희들은 숨을 수밖에 없고 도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예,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된다. 하나님에게 대적되는 상황을 우리가 계속 나아가서는 안 된다. 이거에서 속히 돌이켜야 된다. 속히 회개의 역사와 구원의 은총에 우리가 매달려야 된다. 자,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애굽의 노아몬과 앗수르의 니느웨가 멸망하였다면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손 앞에 그 누가 안전하다고 호언장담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자연의 재해 앞에서 안절부절 못하는 인간들이 어찌 세상 것을 조금 더 갖기 위해 혹은 갖고 있는 것을 조금이라도 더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려 하느냐는 겁니다. 이 정말 왜 성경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가장 지혜로운 것이고 가장 미련한 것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냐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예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라면 정말 모든 것을 다 주시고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구속의 하나님이에요.
창조의 하나님이고 구속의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런 하나님이 우리 옆에 있는데 이런 놀라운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은 무시하면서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작은 것들, 정말 헛된 것들을 위해서 얼마나 안전부절하면서 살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냐는 거예요. 이것은 진짜 너무 어리석은 거거든요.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이것을 때로는 내 자존감이 강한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뭐 이렇게 포장해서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이 세상의 창조의 원리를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 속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이 참된 지혜의 길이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이에요. 우리는 그 사명을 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저버리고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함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의 생명이 그렇게 돼서 유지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창세기를 통해서 너무나 잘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은 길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어리석은 행동과 파멸의 지름길이 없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무엇이 어리석은 길이고 무엇이 파멸의 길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그것은 파멸의 길이고 어리석은 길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요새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도 소용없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니느웨는 천연 요새로 티그리스 강을 이용하여 난공불락의 성을 구축하였어요. 그들은 누구도 니느웨 성을 점령할 수 없다고 호언장담하였어요. 이처럼 니느웨는 300년간 위세를 떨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럼 이때 nahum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니느웨의 멸망은 이제 기정사실화 되었어요. 노아몬은 니느웨보다 훨씬 더 좋은 요새였어요. 그 도성은 사면으로 강의 도움을 받아 바다처럼 많은 나일 강물이 성벽이 되었고 강의 물줄기들은 층층으로 성벽을 이루었어요. 그러나 결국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어찌 니느웨가 노아몬보다 더 좋은 천연 요새라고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이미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노아몬이 훨씬 더 좋은 천연 요새적인 위치에 있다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니느웨가 이것을 비교해서 깨달을 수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어요. 니느웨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한다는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동맹국을 신뢰하나 하나님의 심판 앞에는 무용하다는 거예요. 노아몬은 동맹국이 많고 강성하였어요. 군사력이 있어서 구스와 애굽은 막강하였고 붓, 홍해 연변의 부족국과 루비, 리비아에는 항상 도울 자세를 갖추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러한 강한 군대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면 나라가 유지할 수 없었어요.
예레미야 46장 25절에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리라. 보라, 내가 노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역사가 성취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시편 33편 16절에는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즉 구원이 군사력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구원이 군사력에 있지 않아요. 이거는 모든 사람이 알아요. 전쟁이 구원을 이루지 못해요. 군대가 구원을 이루지 못해요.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우리는 헛된 것을 의지할 뿐이에요. 돈이 구원을 이루지 못해요. 세상의 지위가 구원을 이루지 못해요. 내 재물이 구원을 이루지 못해요. 그 무엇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을 해요. 이것을 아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삶을 살아요. 이것이 삶의 본질적인 모습이고 참된 회복과 화평이 있는 길임을 알아요. 그래서 그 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이 부분을 이미 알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통해서 이 부분을 확인하였고 우리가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를 이 안에서 역사하시고 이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역사하세요. 이것을 우리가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외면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이것을 모욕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살펴보기 정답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적용합니다. 역사의 교훈은 참된 구원이 누구에게 있음을 발견하게 하나요? 자, 무엇에 있습니다. 참된 구원이 무엇에 있어요? 강력한 군사력에 있나요? 아니면 강력한 산성에 있나요? 아니면은 천혜의 요새에 있나요? 아니면 정치적인 외교력에 있나요? 아니면 재물에 있나요? 아니면 어떤 강력한 리더십에 있나요? 다 아니잖아요. 역사의 교훈 속에서 참된 구원이 어디 있음을 우리가 발견해요. 현대까지 넘어와 볼까요? 집단 지성이 참된 구원을 우리에게 주나요? 아니면 인권의 성장이 이것을 불러오나요? 아니면 투표가 이것을 불러오나요? 대부분의 것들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보면은 가능성을 높이는 것 같아요.
가능성을 높인다는 거 안에서 우리는 또 무엇을 보냐면 효율성을 보기도 해요. 가능성과 효율성 사이에서 우리는 어느 것이 가능성을 더 높이느냐, 어떤 것이 효율성을 더 높이느냐, 그리고 이 가능성은 무엇을 향한 가능성이냐에 따라서 너무나 다양한 의견과 너무나 다양한 방법과 너무나 다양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맞춰서 적응해 나아가는 어떤 도도한 흐름이 있는 것 같이 여기고 있죠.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지기는. 근데 이것이 구원을 이루지 못했어요. 이것이 참된 평화를 이루지 못했어요. 이것이 누군가에게 생명의 약속을 주지 못했어요. 생명의 약속도 주지 못했어요. 때로는 이 틀 안에서 생명을 경시하고 영혼을 무시하고 자기의 이익만 추구하는 것들이 얼마나 포악하게 터져 나올 수 있는지를 우리는 오히려 확인하고 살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봅시다. 참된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총에 있다. 자, 이것은 확인되었나요? 이것은 경험되었나요? 네, 이것은 확인되었고 경험되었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이 믿음 위에 살았어요. 이 믿음 위에서 세상이 어찌하지 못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이 믿음은 우리를 승리하게 했어요. 이 믿음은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줬어요. 이 믿음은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게 했어요. 이것이 성경에서 특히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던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쳤던 것이고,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이 세상에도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게 했냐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 하나님이 세우신 왕으로서의 삶을 살게 했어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성취해 나가고 계세요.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을 성취해 나가고 계세요. 즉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서 이 세상에 선포되고 확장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그 주권 안에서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성경에서 가르쳐준 그 모습 그대로임을 우리로 하여금 경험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최후의 심판 이후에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간다는 그 사실을, 그 이전의 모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참되게 믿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얘기할 수 있어요. 참된 구원이 누구에게 있다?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에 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현재 삶에서 경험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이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발견하지 못한 건, 이것을 소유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단지 외면할 뿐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돌이켜 이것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어떠한 삶을 살게 하나요? 예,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하나님의 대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십자가 군사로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삶을 살게 하죠. 그래서 구원의 통로가 되는, 복음의 통로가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역사의 증거를 통해서 오직 주님만이 참된 구원을 주시며 참된 평화를 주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소유한 자가 되게 하셨으니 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